필수 십이 번입니다. 그림 좀 그려볼게요. 전체 집합 그려보고, 그 다음에 수학 문제 푼 학생, 수학 문제 맞춘 학생, 영어 문제 맞춘 학생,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전체 육십 명에게 영어 수학 문제를 풀게 했더니 영어를 맞힌 학생을 요거 영어를 맞힌 학생이 이만큼이 삼십오 명, 그 다음에 수학을 맞춘 학생은 이십팔 명, 둘 다 아, 영어와 수학을 모두 틀린 학생, 요 바깥쪽이 다섯 명이라는 거네요. 그럼 합집합은요 오십오가 나와야 돼요. 합집합은 오십오가 나와야 되는데, 합집합은 오십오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교집합은 어떻게 구하냐면, 교집합은 삼십오하고 그 다음에 이십팔을 더한 다음에 합집합을 빼주면 교집합이 되겠죠. 자, 일단 요거 더해 볼게요. 육십삼인가요? 육십삼, 육십삼에다가 오십오 빼주면 팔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교집합이 팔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팔을 빼주면 이십칠이죠. 팔 빼보겠습니다. 이십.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영어 문제와 수학 문제 중 적어도 한 문제를 맞춘 학생 수는, 어, 적어도 한 문제니까요. 모두 틀린 학생을 빼주면 되겠죠. 요 세 개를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요 세 개를 더하던지 아니면 육십에서 오를 빼던지, 육십에서 오를 빼면 오십오가 나오죠. 바로. 아니면 이 세 개 더해도 됩니다. 어, 요거 두 개 더하면 삼십오죠. 삼십오에다가 이십 더하니까 오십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영어 문제와 수학 문제를 둘 다 맞힌 학생 수, 어, 여덟 명이죠. 영어만, 어, 영어만, 영어만 맞춘 학생이에요. 여기는 둘 다 맞춘 학생이죠. 이십칠 명이 되겠습니다.